네, 안녕하세요. 서울예스병원 정형외과 김동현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레이브휘트니스 점장 조영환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제가 우리 트레이너님이랑 거의 한 1년 정도 같이 이제 PT를 하면서 운동을 같이 했는데요. 제가 실제로 이제 웨이트를 조금 잘못해서 느꼈던 통증을 외래에서 환자들이 그대로 말씀하시는 것을 보고 오늘 운동하면서 우리 트레이너님이랑 같이 자세도 좀 잡아보고 같이 운동하려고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트레이너님 이제 어떤 거 하나요?
자, 이번에는 저희 연예인분들도 많이 하고 계시고 하시는 모습을 많이 봤을 것 같은데 레그 프레스라고 하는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요. 이거는 스쿼트와 비슷한 형태의 운동이고 대신 이 상지가 고정된 상태에서 하체가 움직이는 그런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제가 레그 프레스 하면서는 그렇게 불편함은 없었어요. 그죠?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무릎도 굉장히 건강하고 그런 기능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괜찮으셨는데 레그 프레스를 할 때는 보통 허리와 이제 무릎 관련된 부분에서 문제를 많이 발생시킬 수 있는데요. 이건 제가 운동 진행하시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지금 보시듯이 발목에 불편함이 오셨을 경우에 발의 위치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아무래도 발목 관절에 대한 부담이 커질 거고, 그리고 발이 올라갈수록 고관절의 굽힘이 조금 더 많아질 건데, 그래서 너무 내리는 것도 분명히 좋지 않을 거고 너무 올라갔을 땐 또 반대로 허리에서 이런 떨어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의 그런 가동성 평가를 진행한 다음에 적절한 넓이와 이 각도를 세팅하시고 이 위아래를 조절하시면서 발목에 느껴지는 부담을 보시면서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 위치는 스쿼트 정도 넓이로 설정하신 상태에서 무릎이 먼저 기본적으로 모이지 않는 형태로 운동을 하시는 게 일단 기본 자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무릎이 모이지 않게 계속 유지가 되면서, 그렇죠. 그렇죠. 자, 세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셋, 네, 좋습니다.
마지막에 무릎이 완전히 풀 익스텐션 되면서 이렇게 털컥 하는 거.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무릎 통증을 또 야기할 수 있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이 보통 과하게 신전되는 그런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 특히나 그런 경우에는 더 조심해서 마지막에 뭔가 덜컹하면서 관절에 토크가 걸리지 않게 지그시 밀어내는 형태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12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셋, 내려갈 때 천천히, 그렇죠. 넷, 다섯, 마찬가지 발바닥 접지는 계속 신경 써주실 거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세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그렇죠. 둘, 마지막 호흡 들이마시고 셋, 네, 좋습니다.
우리가 항상 마지막 세트에 만약에 12개를 한다면 10개, 7, 8개 이때부터 좀 틀어지는 것 같아.
그래서 보통 그 자세가 잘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많이 다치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말씀하셨듯이 거의 운동의 이제 끝부분이나 혹은 내가 평소보다 조금 더 무리를 했을 때 많이 다치게 되는데, 그래서 항상 기본적으로 뭔가 자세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지만 첫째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자, 저희 이제 마지막 세트를 진행할 건데 레그 프레스 하실 때 한 가지 더 조금 더 주의하셔야 될 건, 애초에 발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이 고관절이 접힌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고관절에 이제 굽힘이 많이 나오는 동작이고, 그럼 그러다 보면 당연히 이런 허리가 뜬다고 하면 분명히 허리에도 어느 정도 부담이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려오실 때도 내 허리랑 엉덩이가 완전히 붙어 있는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선까지만 먼저 내리시면서 천천히 점진적으로 가동 범위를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죠. 무릎 바깥으로 계속 벌어진 상태 유지하시고, 그렇죠. 내려오실 때 차분하게 둘, 셋, 좋습니다. 넷, 그렇죠. 엉덩이 허리 계속 붙여놓고, 나이스. 다섯, 자, 여섯, 오케이. 일곱, 그렇죠. 자, 세 개 더 채워보겠습니다. 여덟, 자, 조금 더 천천히 차분하게 버텼다가 up. 그렇죠. 마지막 한 개만 더 할게요.
네, 이제 다음 운동은 제가 꽤 힘들어하는 운동이죠.
맞습니다. 네.
이거 보통 이제 제가 트레이너님이랑 언제 하냐면 메인 운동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좀 짜낼 때 하는 그런 운동이죠.
맞습니다. 네네.
그 우리가 맨몸 스쿼트보다는 훨씬 부상의 위험도 굉장히 낮은 것 같아요.
네네.
그죠?
사실 프리 웨이트로 하는 스쿼트보다는 좀 낮을 수 있는데 일단 이 머신 자체의 무게가 조금 높아서 네, 보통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기에는 약간 무거울 수 있다라는 점은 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처음에 했을 때 이게 뭔가 무게를 이렇게 대각선 사선 방향으로 올리는 것이 굉장히 어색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자세 한 번만 보여주시죠.
네네.
예.
자, 일단 첫 번째로 저희 발의 위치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발목의 그런 가동성이 좀 떨어지거나 혹은 무릎의 불편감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앞쪽에 위치한 상태에서 진행하시는 게 좋고, 일반적인 정도 넓이로 보여드린다고 하면 자, 발 먼저 단단하게 눌러 놓은 상태에서 지면을 밀면서 일어나 줄 겁니다. 보통 저희가 수직으로 서 있는 게 익숙하기 때문에 이 윗방향으로 밀어 올리려고 하실 건데, 그럴 때는 내 몸을 완전히 패드에 밀착시킨 상태에서 이 정수리 방향으로 무게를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안전바를 풀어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무게 통제하면서 내려왔다가 정수리 방향으로 쭉 밀어 올릴 겁니다. 둘, 셋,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하나. 자, 내려갈 때 천천히 통제해 주시고, 오케이. 자, 정수리 붙인 상태에서 정수리 방향으로 밀어내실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다섯, 여섯, 좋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천천히 열. 자, 끝에 갈수록 집중해서 오케이. 마지막 천천히 통제해 주시고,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제 또 이 머신의 어떤 장점이 굉장히 가동 범위를 좀 많이 가져가게 되잖아요. 예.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거 할 때 최대한 좀 무릎에 굴곡을 좀 많이 가져가려고 이제 노력하는데, 사실 무릎 통증이 있을 때는 90도보다는 더 구부리지 말자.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무릎 통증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동 범위 길게 가져갈 때 이제 근성장이나 근발달이 많이 되잖아요.
네네. 그 근육이 가진 어떤 길이를 최대한 많이 썼을 때 아무래도 그 전반적인 그 섬유의 그런 동원율이 올라갈 거고, 그래서 사실 가동 범위는 뭐 클수록 좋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항상 제가 기저에 깔고 가는 그런 명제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내 관절이나 혹은 어떤 부분들의 부담이 가지 않는 범위까지 점진적으로 좀 보수적으로 올려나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런 뭐 머신을 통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쉽게 그런 가동 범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네, 장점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수리 길어진 상태 유지하시고, 자, 내려갈 때 조금 더 통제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둘, 정수리 방향, 셋, 그렇죠. 발바닥 접지까지 신경 쓰시고, 넷, 좋습니다.
다섯, 오케이. 자, 여섯, 좋습니다. 가시죠. 일곱, 오케이. 여덟, 자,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아홉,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인공관절을 해드렸던 환자분이 오셨는데 한쪽 발로 런지하다가 그 내측 측부인대가 좀 다쳤어요.
네네.
아무래도 근육이 많이 없는 상태에서 런지하다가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런지나 싱글 레그 자세들은 어느 정도 근육이 조금 있을 때 하는 게 좀 덜 위험하지 않나.
맞습니다. 그리고 아예 운동이 처음인 경우에 바로 싱글 레그를 진행하는 거는 당연히 관절에 좀 부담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런지에서도 조금 종류들이 있는데 뭔가 발을 앞으로 뻗으면서 쿵 내딛는 형태의 동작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차라리 발을 한쪽을 뒤로 뻗으면서 하는 방식의 런지가 조금 더 관절에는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저희가 하체 운동을 해봤는데요. 그렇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알려드렸던 내용들을 조금 토대로 운동을 천천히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연습을 해보시면 하체 근력 발달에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